시작이 있듯이 늘 마지막이 오네요. 이번 편은 마지막 다이빙과 한국으로 오는 여정까지 담아보았어요. 여행의 마지막은 출발점으로 돌아오는 것까지니까요. 새벽 5시 37분 입수. 아침 바다는 또 다른 느낌이네요. 어제 못 봤던 만타를 지금 만나러 갑니다. 가는 길목에 white tip reef shark가 보입니다. 몰디브에는 확실히 상어가 많기는 합니다.
Let's meet down at the lonely lake
반가운 B팀이 지나가네요. 우리 팀도 이제 자리를 잡았습니다. 만타가 오기를 기다려봅니다.
has gone away.
이때 나타나준 녀석. 너무 기뻐서 아무 말도 안 나왔어요. 가슴도 벅차오르고 왜 부끄러운 거죠? 이 감정이 뭔지 도무지 모르겠어요. 잠시 카메라를 내려봅니다. 저 울었냐고요? 어쩌면 그랬을지도 모르겠네요.
Every time you show up smiling, you got me. Never knew how you play it along. When the time comes and you're beside me, it's all I dream about, building a home. Staring up at the moon, knowing that you'll be here soon. Thank God I have you as mine. Can't feel that tingle down my spine. You kick off your shoes, but you're not in a hurry. Sing as you walk and jumping up in the air. You hold me tight and say that you love me. Every thought that I have just got blown away. Staring up at the moon, knowing that you'll be here soon. Thank God I have you as mine.
Can feel that tingle down my spine. Future looks great and I'm holding on tight.
생애 처음 몰디브 딥사우스에서 커다란 만타들을 만났습니다. 이 떨림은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Staring.
이 경치를 보면서 밥을 먹는 건 너무 좋다. 이야, 이 정도 퍼줘야 아침이라고 할 수 있지.
아침을 먹고 마지막 다이빙을 위한 탱크 충전을 기다립니다. 내일 저녁 비행이지만 안전을 위해서 오늘 오전 빠르게 두 탱크로 마무리하기로 했어요. Last diving 시작합니다. 이번에도 우리는 만타를 만나러 갑니다.
Lamb of God, Lamb of God, have mercy on us. Have mercy on us. Lamb of God, Lamb of God, grant us peace. This we pray.
Mm. Hey, yes, hey, hey, yeah. So I soon the cold will warm, and the light will rise, and the sound will come, and the voice is bright, hey, yes, and your face will smile, so beautiful, so high, And your heart can fly high, and your hands will find another love inside, another love inside. Hell yeah.
I've been walking around, waiting for you to shine, my love. People passing me by. Does it feel like I belong? Trying to keep it alive, all this hunger inside for a better confirmation that I'm heading for the station. I can feel love is real. Now you try. If you're willing to just come along with me.
자, 이렇게 몰디브 17로그, 그죠?
많다! 많다! 요거 올인원 wash예요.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씻을 수 있거든요. 게시물 2개 올려주신 저희 승구 오빠. 오! 다른 분들은 한 개도 안 올려주셨어요.
아, 멋져.
아, 나 3개 올릴걸.
김은미.
본인이 썼네.
정훈.
정훈이가 썼네.
화기애애한 경품 타임이 끝나고 마지막 디너 타임입니다. 오늘 물속에서 제 500로그 퍼포먼스도 해주시고 이렇게 케이크까지. 그런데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8로그 모자란 로그였습니다. 많은 사리 식구들과 함께 몰디브 딥사우스 적도를 넘어가며 500로그를 축하받고 싶어서 미리 파티했어요. 축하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노래가 마지막 식사네요. 받았네. 팁 받았어.
아주 이른 아침을 먹고 저희는 카르페 디엠에서 하선합니다. 5시 45분, 어제까지만 해도 다이빙 준비를 한참 했을 시간인데 이제 저희는 집을 향해 출발합니다. 이제 또 한 번의 기나긴 여정이 남았네요. 모두들 아쉬움을 카메라에 담아봅니다.
너무 좋다. <laughs> 좋다. <laughs>
집에 가서 좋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동안 너무 즐거웠다는 이야기겠죠? 6시 2분 도니에서도 하선했습니다.
Goodbye, bye bye. Goodbye.
올 때는 카두 공항에 내려서 딥사우스로 이동했고 이번에는 간 공항에서 말레로 갑니다. 공항까지 데려다준 마스터들과 함께 마지막 단체 사진을 찍으면서 추억 하나를 더 남겨봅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다른 포즈. 하나, 둘, 셋. 끝. 감사합니다.
이제 짐을 붙이고 탑승하기만 하면 되는데 실은 비행기가 3시간이나 지연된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이런 일은 흔한 일이라고 하는데 신시디님 갑자기 패드를 들고 오셨네요.
공항에서도 공부시키는 거야.
저마다의 방법으로 시간을 보냅니다.
오.
2달러가 걸린 신발 던지기 저도 도전해봤습니다.
$2, $2. Thank you. 맛있다.
드디어 드디어 비행기가 왔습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그래도 여럿이어서 금방 지나간 것 같아요. 이제 말레로 갑니다.
Fasten your seatbelt whenever the seatbelt symbol is illuminated.
말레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또 짐이 한 개 도착을 안 한 거예요. 비행기에 짐이 많아서 다음 비행기로 온다나요? 이게 무슨... 국내선 비행기에서 짐 사고가 많이 일어나네요. 짐이 도착하면 전화로 연락받기로 하고 저희는 일단 모두의 짐을 맡기고 시내로 구경을 나가기로 했어요. 저희가 탈 비행기는 밤 비행기거든요. 말레에 있는 짐 보관소 가격은
7달러, 라지 13달러, 24시간. 우리한테 유심 판 놈 있으면 말해줘요. 아, 이 새끼.
그리고 여러분, 제가 첫날 산 유심 100기가라 그랬는데 30기가 쓰니까 안 되더라고요. 이게 바로 수상보트인데요. 말레 시내로 간다고 해요. 가격은
1분 5월.
타볼까 생각도 했지만 시내에 가서 어차피 또 택시를 타야 하는 터라 저희는 아예 택시를 타고 출발하기로 했어요. 먼저 출발한 택시. 바로 이 장면이 정말 중요한 장면인데요. 택시에 카메라를 두고 내린 승구 오빠. 이렇게 찍어놓은 영상 덕분에 택시 번호판을 찾아서 기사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왜 잡는다는 표현을 썼냐면요. 처음에는 이 기사가 딱 잡아 떼더라는 거죠. 하지만 경찰서에서 결국은 실토를 했고 카메라를 찾을 수 있었어요. 외국에서 택시를 타신다면 꼭 탑승 전에 번호판을 찍어두는 거 추천드릴게요. 재밌는 사실 또 하나, 택시비요. 저희는 6달러를 냈고 다른 팀은 8달러, 또 한 팀은 10달러를 냈지 뭐예요. 부르는 게 값이네요. 저희는 한식이 너무 땡겨서 한국인이 운영하는 분식집에 왔어요. 와서 보니 독도에서 만났던 진희 강사님이 운영하는 가게였어요. 참 세상은 또 이렇게 좁습니다. 정말 나쁜 일 하고 살면 안 되겠어요. 언제 어디서 만날 수 있다니까요. 배가 부르니까 비도 오고 날도 흐리고 그냥 쉬고 싶었어요. 마침 진희 강사님이 좋은 숙소를 소개해 주셨어요.
좋다.
좋지?
어.
저기 안에 들어가 보면 아, 완전 커 방이.
완전. 어.
이거 두 개 투.
이거 나오긴 했는데 택시 번호가 찾을 수 있으려나 연락?
이걸 어떻게 찾아요? 거기 여권도 있는 건 아니죠?
여기 뭐야? 오.
이게 아저씨들 때문에 나 지금.
어디? 오빠 왜 그래? 오빠 사왔어요 성인용품?
승구 오빠 카메라도 찾고 완준씨 가방도 찾고 저희는 숙소에서 이다로를 보다가 다시 공항으로 이동했어요. 약 6시간 정도 맡긴 짐 가격은 하나당 7불. 몰디브 시내 관광을 선택했던 B팀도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돌아가는 날 몰디브에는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너무하잖아. 야, 길바닥에.
나 회장이요.
무슨 클럽?
택시클럽. 우리 회원들.
이제 다시 시작되는 비행. 집으로 바로 가는 거면 너무 좋겠지만 싱가폴로 먼저 갑니다.
1AA is on the other side.
이제 모든 에너지가 떨어진 것 같아요. 비행기에서 꿀잠 잘 것 같습니다.
Go go.
Mind your step.
여기 예쁘다. 가도 가도 끝이 없네요. 드디어 마지막 비행입니다.
말레에서 싱가포르 때 쫄지 않았어요? 아, 나 엄청 쫄았어.
아니, 여기 turbulence가 유난히 많던데 오는데 지금.
쫄았어 진짜. 안개가 그냥 진짜 이거 깨워야 되나 다 막 이랬는데.
나 그때 자서 몰랐어 처음 건.
아, 진짜 무서웠어. 아, 뵙겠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아, 가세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아유.
갈까?
4월달에 봬요.
네, 조심히 가세요. 바이바이.
8박 9일의 기나긴 여정이 여기서 끝났습니다. 여러분, 우리 곧 또 만나요.
끝.